제가 성적이 조금 괜찮은 편이거든요. 운동을 가기 전에 PC를 다 줍니다. 등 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장 보고 집에 갑니다. 딸기랑 양상추 상태가 너무 좋아서 두 통이나 샀어요. 그리고 이거 호밀빵. 오늘 점심은 아까 사온 그 딸기랑 양상추로 만든 딸기 리코타 닭가슴살 샐러드입니다. 커피랑 이렇게 먹을게요. 맛있겠죠? 저 오늘 해야 될 리스트예요. 오늘 이거를 무조건 다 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짜잔, 저의 성적입니다. 공부 좀 할게요. 여기 강의 틀어놓고 여기 타이핑 할 거 치고 좀 이제 중간에 멈춰놓고 타이핑한 거 이제 필기로 옮겨 적으면서 정리하고 있습니다. 서술형 나올 것 같은 것들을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해놓으면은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해 놨을 때보다 훨씬 더 괜찮아요.
이긴 사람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저희는 지금 다미 언니네 집으로 놀러 갑니다.
아, 지긋지긋하다, 진짜.
지금 닭발을 시켰는데 먼저 집에 오고 있어서 언니 뛰어가고 있어요.
이거 썸네일 해줘, 유진이.
어어.
야, 진짜 개뛰어.
짠, 김밥과 닭발과 김밥.
여기가 진짜 맛집이에요. 신당동. 우리 집 떡볶이에서 파는 닭발.
닭발, 새우, 크림치즈, 숙성지.
뭘로 했지?
이제 먹을까?
어, 그래, 먹자. 맛있어.
진짜 진짜 맛있는데?
탈락이에요. 수님 얘기해봐. 나는 크림치즈를 좋아해.
이거 1등.
난 이거 1등.
진짜? 난 이랬죠.
아, 진짜? 진짜, 그치? 두 개 있네.
아, 진짜. 아니, 여기 닭발집 탐스러워 보여서 지금 여기 데려와서 무치는 중.
아니, 정말 한번 봐봐. 발골 좀.
근데 진짜 내가 먹은 닭발 중에 제일 맛있었어.
응.
어쩌라고?
인성. 유진아 고마워.
완전 손재주 봐. 미쳤다, 진짜.
그니까. 아,
아, 이건 내가 뭐야, 이거 명진아 누구야? 아니, 아니야. 내가 먼저. 야, 여기 다 비디오.
이거
이가 된다고?
되지? E랑 A야.
근데 이렇게 돼?
네. E나 A로 공격 가능하지. 없어.
어. 그러면?
가져가?
어, 아니, 어? 아니, 아니야.
다 먹어야 돼.
<laughs> 내장이 내장.
자꾸 그딴 식으로 해. 야. 자꾸 그딴 식으로 해.
아, 진짜.
내가 언제까지 해?
<laughs> 아니, 얘들아, 빨리 빨리.
네, 지금 딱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바로 빙수 왔다.
나도
빙수 갖고 올게요. 앉은 지 3분 된.
딱 이 맛이 필요했지. 이거? 이거? 상큼한 맛.
자, 이번 할 게임은 파인애플 on
저희는 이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졸려. 오늘 커피를 한 잔도 안 마셔서.
커피 줘?
지금 이 시간 자면은 먹으면 또 잠 못 자지.
했지. 시험에 나온다 찝어준 걸 정리했지.
아, 진짜 하기 싫다. 쓰레기통에서 음식 꺼내서 먹고 있어요. 남이 버린 거.
맛있다.
맛있어요. 쓰레기 또 안 버리세요? 맛있어요, 쓰레기.
<laughs> 진짜 무리수다.
내가 뭐가 돼?